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입니다. 오늘은 수술 함부로 하면 안 된다라는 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이 말을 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얘기를 해야 이 환자들한테 이해를 할까 고민하던 중에 마침 오늘 온 환자분하고 얘기하다가 제가 비슷한 예를 이렇게 들면서 설명한 게 있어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인천공항에서 여객기를 몰고 제주도로 간다고 하면 그 사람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야, 너 인천공항에서 그렇게 막 어? 여객기 함부로 몰고 막 제주도로 가면 안 돼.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 몰고 가는 사람이 기장인 거예요. 그러면은 그 말이 합당한가요? 그 비행기를 몰고 가는 사람이 비행기를 아예 몰 줄 모르거나 아니면 경비행기나 이렇게 겨우 모는 사람인 경우에는 맞는 말이지만, 그 기장은 그 큰 여객기를 안전하게 운행하는 거를 매일매일 하는 사람이잖아요. 이게 비행기 모는 게 쉽냐 안 쉽냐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당연히 대형 비행기를 모는 것은 위험하고 굉장히 이렇게 책임감이 많이 따르는 일이지만, 고도로 훈련된 사람이 하는 일을 함부로 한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본인 지식이 짧은 사람이고 기술이 미약한 사람이라고 봐야 됩니다. 척추 수술에도 유독 말이 많습니다. 야, 너 그렇게 척추 수술 함부로 하면 안 돼. 나한테 그냥 이렇게 계속 비수술로 치료받아야 돼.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수술을 잘 하는 의사는 다른 의사에게 함부로 수술하지 마라, 너 함부로 수술한다, 그렇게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수술을 해보지도 않은 의사, 그리고 수술할 능력이 안 되는 의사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그들이 수술을 하면 그게 함부로이기 때문이죠. 환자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 여객기를 훈련받은 기장이 몬다고 하면 그 전복기를 몰 자격이 있는 사람이 제대로 일을 하는 것이고, 함부로 하고는 거리가 멀죠. 이 척추 수술도 제대로 훈련받은 의사가 정확한 판단으로 수술할 때는 함부로가 아닙니다. 수술이 이게 잘 됐는지 어땠는지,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한 평가는 그 동등하게 수술을 할 수 있는 수준이 되는 의사만이 평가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한 번도 해보지도 않고 그 결과를 매일 보거나 이렇게 다양한 케이스를 굉장히 많이 접해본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수술하지 않는 다른 과의 의사도 수술이 어떻다 저떻다 평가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양한 케이스를 모르니까요. 근데 유독 왜 척추에만 그런 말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그 이비인후과 수술이나 안과 수술을 함부로 한다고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이 하는 척추 수술을 함부로 한다고 말을 한 적도 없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지만 상식적으로 그 수술을 하는 의사는 수술하지 않는 의사보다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하는 의사는 수술 없이 치료하는 방법도 고민을 하고 수술법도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고도로 전문화된 이 분야의 일을 함부로, 너 그렇게 함부로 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전문적인 내용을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반증입니다. 저는 수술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적법한 자격과 이루 말 못할 그런 수련을 정말 많이 해서 하는 겁니다. 함부로 그렇게 말씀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누가 이렇게 함부로 말씀하신다고 해서 엉터리 수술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애꿎은 환자들이 그런 말을 듣고 마음의 상처를 받고 어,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수술 시기를 놓치고 그런 피해를 입을까봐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한번 오랜만에 허심탄회하게 한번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함부로 수술하지 않는 털보의사였습니다.